가자! 이코노미 저 비즈니스로 갈래. 비행기 탑니다. 비행기 갑시다. 맞아, 얘들아 신발 벗어, 신발 벗어. 감사합니다. 비행기 탔어요. 이호씨 빨리 가세요.
기막혀도 돼요?
<laughs> 이거 몇 번이야? 51번이네. 나 여기다. 유튜브가 만났다요. 야, 이거 봐. 나 비행기에서 이런 거 처음 받아봐. <laughs> 얘들아 신발 벗었지? 여기 그쪽 자리 아니에요.
아, 여기가 제 자리군요. 안녕하세요. 제 자리예요.
아니에요. 내가 봤을 때 이유선 모르는 사람 당첨.
몇 번죠?
아, 김조한이랑 같은 자리야.
나 왜 진짜 이렇게 생겼어?
<laughs> 카메라는 거짓말을 하지 않네, 자네.
아니, 선생아, 이 가방 안에 넣어놨던 거 못 꺼내지?
어디 가방?
내 가방.
설마 붙임 가방?
응.
당연하지. 창고로 들어가셔야 돼요. 지금 저 창문 열고 나가셔야 되거든요. 지금 비행기를 탔고요. 친구들이 다 앉았어요. 애들이랑 비행기를 타는 게 정말 오랜만이에요.
우리 비행기 출입문 닫겠습니다.
출입문 닫는데요. 안녕. 한국 안녕.
한국 안녕.
하단 또는 기내 선반에 보관해 주시기 바랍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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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비행.
안녕하세요. 사람들 놀라겠다. 너무 갑자기 너무 못생겨서. 저 원래 이렇게 생겼습니다.
<laughs> 재밌다.
재밌어, 조하나?
어, 재밌어.
조하나 재밌어? 친구가 못생기니까?
승현아, 김치.
제가 자리 양보해줬어요. 잘 가요. 저는 늘 여행을 다니는데 저가항공을 타가지고 그랬는데 여기는 뭐가 많아요.
가지고 오신 짐은 좌석하실 수 있으며 특히 선반 속의 짐은 떨어질 우려가 있으니 겹쳐서 넣지 않도록 주의해 주십시오.
상당히 넓고 누워서 가도 돼. 아이돌룸 다운받는 중.
기내 선기는 이착륙하는 동안 좌석 하단
심해 심해. 놀아줘.
아, 좀 가만히 있어봐.
또는 기내 안전하게 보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망했잖아. 얘 누르면 될 것 같은데 막 이거 말고 누르면 어떻게 돼?
비행기 폭발해. <laughs> 조한이가 비행기 모드 안 하면 비행기 떨어질까봐 무서워서 비행기 모드 했대요. 조한아, 화장실 갈 때 슬리퍼 받아서 가. 밥 먹을 때.
<laughs> 저기요, 슬리퍼 좀 주실래요?
비행기가 떴는데 어떠세요?
제가 엉덩이를 잘 들어서 뜬 거라 생각합니다.
맞아요. 저도 그 비행기가 좀 더 잘 뛸 수 있게 방구를 꼈거든요. 그래서 좀 더 그 추진력으로 빨리 갈 수 있지 않았나. 저희는 7시간 비행이고요. 7시간 후에 바로 델리로 도착을 합니다. 네, 얘 좀 보세요. 비행기에서 선크림 발라요. 아, 해랑 좀 더 가까워지니까 바르는 걸까요?
그래, 당연하죠.
<laughs> 그래래요.
아, 이걸로.
동시에 했어. 더러워서 안 먹어요.
왜 자막 나와? 어, 나오네. 알라딘 있어.
알라딘, 미키마우스 게임을 하고 있어요. 기내식을 준대요. 기내식. 이거 소고기하고 면에 있고 그리고 비빔밥 있습니다. 저 비빔밥. 저 비빔밥 추천 좀 해주세요. 난 비빔밥.
식사와 함께 와인, 주스, 콜라, 사이다.
저 물로
드릴까요?
아, 수고하세요. 근데 대한항공은 진짜 비빔밥이야. 내가 지난번에 비빔밥 안 시켰다가 후회했단 말이야.
기내식을 받았어요. 얘는 전 비빔밥 받았고 밥이랑 반찬이랑 얘 미역국. 코리안 에어가 오뚜기가 콜라보레이션
And we expect land at 5:30 p.m.
아이씨.
참기름. 아, 이게 또 진리거든요. 김자, 얘 맨날 이 짓 해. 못 사. 아, 버섯이. 짠, 다 비볐어요. 드디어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너랑 또 하고 싶어. 와서 엄청 많이 먹었는데
아,
치즈처럼
조한이랑 같이 화장실에 갔다 올게요.
일단 안전벨트를 풀어야 돼.
그냥 여기다 싸자.
<laughs> 혹시 사고 말리자.
<laughs> 조나 그거 알아? 여기서 똥 싸면 그 밑에서 밑으로 다 보내가지고 <laughs> 하늘에서 똥이 내리는 거야.
개소리 하지 마. 너 그 예전에 나한테 너 속았거든.
맛이 어때요?
혜진이 거보다 맛있어요.
안 먹어봤죠? 조한 티스푼으로 비빔밥 먹는데요. 어떠신가요?
내게 더 맛있는데?
근데 이거 맛있잖아, 무말랭이.
무말랭이 좋아.
존맛 JMT 싸가자.
족발집에서 나오는
저기 죄송한데 무말랭이 좀 무말랭이를 요렇게 올려가지고.
진짜 맛있어요.
진짜.
네.
물뜨거니 조심하세요.
짠, 너무 예뻐. 아, 이거.
저도.
근데 나 펜 없는데? 너 펜 있냐? 불이 꺼져서 다 자고 있어요. 간식이 왔어요.
샌드위치 먹어볼게요. 잘 먹겠습니다. 도대체 몇 끼를 먹는 거야? 아, 너무 맛있어. 정말 따뜻하고 정말. 제 라면 뺏어갔어요, 쟤네가. <laughs> 라면 못 먹어서 지금 저러고 있어. 17분 남았어요.
드디어 인도예요. 실감이 안 나. 내리면 딱 인도야.
꺼내놓은 짐 또는 노트북 등 큰 전자기기는 앞 좌석 아래나
진짜 걱정된다. 우리 잘할 수 있을까? 그러게. 떨리지 않나요?
네.
도착 각이에요, 지금.
너무 너무 설레요.
어떡해. 진짜 도착했어. 어떡해. 정말 도착. 이 영상만 지금 몇 번 찍는 거야. 근데 나 진짜 너무 떨린단 말이야.
세 번째. 아니, 너무 설레서 그래. 이거 긴장. 인도라고 별거 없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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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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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진짜 간다. 소리 들리시죠? 지금 착륙하는 거예요. 진짜 찐으로. 와. 저희는 커플 사이에 껴있습니다. 몰래 카메라야.
그래.
몰래 카메라. 그만하자. 한국으로 데려다 줘. 그만하자.
이거 또 남학생이랑 올 줄은, 어?
설하야, 울지 마.
안 울어. <laughs> 이제 안 울 거야.
강해져야 돼. 건물이 겁나 가깝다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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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떡해. 진짜 도착.
건물이 보여요. 아, 여기 빌딩도 있어, 대박.
미친 거 아니야? 야, 진짜 도착.
아, 지금 나 지금 소름 돋아.
야, 진짜 오버야. 진정해. 아니야, 비행기야. 진정하고 지금은 아니야.
야, 유턴, 유턴.
비행기야. 비행기야, 아니야. 비행기야, 다시 떠.
아니겠지.
비행기야, 제발. 야, 진짜 도착이야.
아니라고 해. 여기 인도 아니라고 해.
이거 찐으로.
인도 아니라고.
우리 지금 인도야.
손님 여러분, 우리 비행기는 인디라 간디 국제공항에 도착했습니다. 비행기가 완전히 멈출 수 있으니 조심해
좀 살려주세요.
큰일 났어요.
주십시오.
보고 계시죠? 저 좀 살려주세요. 미래 혜승아, 이걸 편집하고 있는 혜승아, 살아있니?
오늘도 스카이팀 회원사인 저희 대한항공을 이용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살아있니? 살아있다고 얘기해. 뭘 재밌는 여행이 되길 바래.
Ladies and gentlemen, we have landed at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지금의 델리 시간은
5시 47분 정도 됐어요.
5시.
가는 거 어때? 실감이 나?
집에 보내주세요.
집에 보내줘요. 리나 어때?
아니에요.
승현아 어때?
실감이 안 나.
가을아 어때? <laughs>
진짜 왔어. 김야. 진짜 왔어. 김야 인사해. 우리 애들 다 있어요. 근데 인사해. 인사해.
인도 공항이야, 얘들. 와, 미쳤어, 진짜. 야, 이거 어떡해. 인도야. 미친 거 아니야, 진짜?
모든 방송 인원 확인하고 보고 좀 해.
혜승이 키 크죠 어딨나요?
혜승이 키 작죠 어딨나요?
키 크죠 어딨나요?
야, 우리 조 이름 정했어. 혜승이 키 작죠. 진짜 개못생겼네.
얘들아, 한쪽으로 붙자.
우리 가자!
야, 발 올려.
늘 짜릿해 최고야.
진짜 인도다. 진짜 왔다. 진짜 나왔다. 우와, 나왔다. 우와, 땅을 밟았다. 아, 더워.
와, 진짜 더워.
더워. 갑자기 훅 올라와.
이쪽으로 붙자.
현지인이 좀 다 되신 것 같은데.
태어날 때부터 현지인이었어.
아, 그래요? <laughs> 꽁아.